나도 아닌데.
안녕하세요. 오늘도 반찬 만들 건데요. 오늘은 무를 가지고 반찬이랑 국을 끓일 거예요.
뭐야, 이게 또 말하고 있는데? 아, 이거 그냥 요리하는 거야.
와우. 짜잔! 이렇게 무를 썰어주고 얘를 이제 절여줄 거예요. 살짝. 무생채니까 설탕을 살짝 넣어줘서 조금 단맛과 함께 같이 절여줄 거예요. 얘랑 소금.
나.
그래서 소금을 살짝 넣고 절여주겠습니다. 이걸 한번 이렇게 소금이랑 설탕을 넣은 물을 절이기 위해 한번 비벼서 한 10분, 20분 정도 방치해 줄게요.
내 거야.
아까 이거 무생채 하려고 절인 무에 이렇게 벌써 물이 이만큼 나왔어요.
아,
이 무가 만졌을 때 이렇게 말랑말랑 할 때 이제 요걸로 물기를 없애주면 됩니다.
됐어.
간을 봤을 때 짜지 않아서 그냥 물기만 짜서.
이해줘, 엄마. 됐어요.
그래요. 잘해요.
엄마, 내가 했어.
잘했어.
이해줘, 됐어? 내가 한 거야. 고마워.
물기를 짜줍니다.
너가 같이 해요. 근데 이거 멋있지? 아니 근데 얘 팔이 없어? 네? 팔 당연 나 혼자 합체해야지.
물기를 최대한 꼭 짜줄게요.
공격 어택! 띵!
물기를 짜서 줄게요.
어떻게 하면 이런 모습인데? 별로 안 멋있네.
다진 마늘, 냉동 다진 마늘 요거 좀 잘라서 지금 쓸 거니까 조금 얼어가지고 무칠 거니까 바로
그럼 다 별로 없어. 별로 안 멋있어. 난 구라티하고 구라티고 아직 요!
좀 잘라서 넣어주고요.
어? 이거 혹시 어디서 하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통깨
이거
넣어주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
안 되네.
이거 가는 고춧가루 조금이랑 저희 집에 두 가지가 있어서 가는 거랑 굵은 고춧가루 두 가지 조금씩 넣어둘게요.
이거 내 거잖아. 어, 됐네?
이렇게 넣어주고
이거 내 거지.
식초도 조금 넣어줄게요. 요 정도 넣고 대파 썰어 놓은 거 있거든요.
나 다시 빼야 한다.
대파도 요 정도 넣고 이제 비벼주겠습니다.
어떡하지? 자, 여기. 이거야? 응, 거야. 뺀 거야.
이렇게 조물조물해서 간은 아까 소금이랑 설탕으로 해서 이미 조금 무에 간이 배어 있어요.
이게 또 두 개밖에 없는데?
이렇게 해서 만약에 싱겁거나 하면 소금이나 액젓 살짝 넣어도 돼요.
노리자는 이수한 소가.
저는 이제 비벼서 먹어보고 간 조절할게요. 무생채 만드는 것도 엄청 간단하죠. 이렇게
못생겼나? 자유화 못생겼다고?
잘 만져서 버물려서 간이 잘 배게. 하나 먹어볼게요. 간이 잠깐 한 개 더 먹어야겠다. 간이 됐는데 살짝만 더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들어갔다.
액젓을 조금 넣을게요. 액젓을 한 스푼 정도? 한 스푼 반? 한 스푼에서 한 스푼 반 정도 조금 넣을게요.
같이 불러!
식초를 들어갔는데 그렇게 새콤하진 않네, 생각보다.
같이 불러!
많이 안 넣어서. 저 원래 이런 거 되게 새콤하게 먹는데 저희 집 남편은 새콤한 거 안 좋아해가지고 식초 안 넣고 만들다가 요즘에는 자기도 조금 새콤한 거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오늘은 식초를 살짝만 넣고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더 먹어볼게요.
짜잔! 뭐야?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으면 하나 더. 근데 간이
외광 공룡 합체 울트라 비스포스.
간이 됐는데
아니 그렇게 생겼어. 그렇게 안 생겼잖아 다이어트.
왜 오늘은 좀 짜게 먹고 싶지?
아니야, 나 이렇게 너 발톱 이렇게 있는 거 봤어?
이만큼만 조금만 더 넣을게요.
내 다이어트 그 아니야.
그러면 이제 될 것 같아요.
다이어트는 원래 우템이 이렇게. 잠깐만. 왜? 우주에서 폭발되는
각자 집마다 간이 다들 다르잖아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먹으면서 간을 보시면 돼요.
우주 폭발되는. 근데 또 누구야? 예? 그거 뭐? 잡아.
조금 세게 하는 집들은 이렇게 하면서 좀 더 진하게 하면 돼요.
그 작은 것도 줘봐. 작은 거. 작은 거 저거 세모 거 뼈주고 있잖아.
됐어요.
이거? 응. 그거 한 개 줘.
이렇게 해서 반찬통에 담으면 될 것 같아요.
다시 이거.
짠! 이거 밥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겠죠?
왜? 이거 다시 빼.
금방 한 거라. 반찬통에 옮겨 담겠습니다.
일로 옮겨야 돼.
짠! 이렇게 맛있는
아.
무생채가 완성됐습니다. 마무리 통깨. 통깨는 필수.
다른 전기가 막.
짜잔! 맛있게 드세요.